안녕하세요, 경장입니다. 낙찰받고 매도하신 물건지에 찾아왔는데 피디님이랑 저랑 깜짝 놀랐는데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지만 수익률 칠십칠 퍼센트입니다. 투자금 약 사천육백만 원을 들여서 삼천팔백만 원을 남긴 최근에 봤던 사례 중에 가장 큰 수익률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이 물건이 어떤 건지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또 부천?
또 부천, 또 있어. 그 다음에 또 가야 돼, 부천. 부천만 오늘 세 군데 가는데 다 매도된 사례들입니다. 부천 쪽에 어, 빌라 매도 사례가 나오고 있는 거 보니까 확실히 실거주자분들의 움직임이 좀 시작된 것 같다. 날이 풀리면서도 있지만 분위기가, 부천은 전세 사기도 안 터졌죠. 분위기가 나쁘지 않다. 입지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 기준으로 해서 북쪽으로 부곡초등학교 지도를 넓히면 학교가 한 다섯, 여섯 개 정도가 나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가 한 두 개씩 정도 다 자리 잡고 있어요. 그리고 바로 위쪽엔 또 복살골 공원이 있고 한 차로 한 삼 분 정도만 넘어가도 대단지 아파트들이 꽉 자리 잡고 있어요. 신중동역 위쪽으로는 부천시장역이랑도 거리가 멀지 않고요. 도심으로 나가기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사는데 필요한 건 다 갖춰져 있다. 아무래도 부천은 또 일기 신도시다 보니까 다 갖춰진 도시죠. 전용 열일곱 평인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있고 보존등기일은 이천십오 년 구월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구 년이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실 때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된 물건들을 보시면 인테리어비도 많이 안 들이고 매도도 수월하고 강점들이 많습니다. 십 년 이내 물건들을 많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건물 외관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특이하게 다세대 주택이지만 일 층에 또 사무실 공간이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안쪽에 장애인을 위한 주차구역도 있고요. 이제 우편함, 세대수가 궁금하다면 이 우편함 개수를 세시면 되고요. 청소 상태 훌륭합니다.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요. 이중주차가 없죠. 차가 꽉 들어서 있어도 차가 막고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빼, 차 빼주세요 이런 걸 안 해도 될 겁니다. 일 층 로비는 이 정도로 보기로 하고 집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강생 매도한 물건에 들어와 있는데 이 집의 면적은 전용 열일곱 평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돼 있고요. 최초 감정가 이억 육천칠백짜리가 두 번 유찰이 돼서 일억 삼천까지 떨어졌을 때 교육생분께서 일억 칠천이백만 원의 낙찰을 받았습니다. 얼마에 팔았냐가 더 중요하겠죠. 일억 칠천이백에 받았는데 매도를 얼마에 하셨냐? 이억 이천에 매도를 하셨습니다. 특수한 권리가 있었는데 뭐 채무자가 살고 있어서 권리 분석은 깨끗했는데 이 집 자체에 위반 건축물이 등재가 돼 있었습니다. 그게 면적이 크진 않고 이따 뭐 영상으로 담겠지만 한 평 정도. 결론적으로는 이억 이천에 매도하면서 위반 건축물을 떼지도 않고 매도를 했습니다. 경쟁자들을 좀 낮은 가격에 입찰하도록 유도를 한 거고 면적이 좀 더 넓어지는 효과가 있었던 거죠. 여기가 오 층입니다. 조망권이라든지 이렇게 개방감도 확실히 있다. 오 층이지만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가격에 전혀 영향을 주는 요소는 아니고요. 중문이 달려있고 좌측에 신발장, 저쪽에 불을 끄고 왔어. 끄러 가기 불편하잖아요. 그냥 여기서 끄면 되는 겁니다. 거실이 진짜 넓어요. 여기에 이제 티비를 둘 거고 요 라인에서 끝날 것 같은데 얘는 한 뼘이 더 있습니다. 앞에 공간이 어, 되게 크고 거실이 넓으니까 샤시도 크게 돼 있습니다. 거실 창을 열면 아예 뚫려 있진 않으나 앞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리감이 있습니다. 지금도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죠. 주방도 평수가 작은 집은 어쩔 수 없이 거실 있고 바로 주방으로 이어지는데 여기는 분리형 주방으로 돼 있습니다. 주방이 보통 여기서 끝나죠. 디귿자 식탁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간단하게 뭐 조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식탁 같은 거를 이쪽에 일자로 놔가지고 여기서 식사를 할 수도 있겠네요.
냉장고 공간도 이렇게 별도로 있고요. 이런 패턴이 최신식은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나름대로 간접등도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납니다. 이런 것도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요즘 시트지 같은 거 잘 나오니까 벽돌형 시트지 하나 사가지고 쭉 바르면은, 이따가 뭐 비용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인테리어비를 거의 들이지 않았거든요. 삼백만 원 정도. 안방이 따로 있고요. 큰 방, 테라스 방이 따로 있습니다. 테라스 방부터 먼저 보면 여기도 근데 방이 굉장히 커요. 자체적으로 이제 빌트인식으로 이렇게 장롱, 이것도 사실 따로 갖다 놓으려고 하면 공간 되게 많이 먹거든요. 빌트인식으로 돼 있어서 대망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따라라라딴 딱 보시면 이중창으로 돼 있습니다. 제가 미리 열어놓은 거고, 보통 슬리퍼 신고 가겠죠? 이 정도 공간, 이제 위반건축에 등재된 이 공간, 여기 이 부분이 문제인 겁니다. 다 트여 있어야 되는데 지금 막아놨죠. 호스나 이런 걸 달아놓은 거 보니까 세탁실이나 이런 걸로 쓸 것 같아요. 위반건축물은 등재는 돼 있지만 이행강제금이나 이런 것들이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이제 이행강제금이 이제 철거될 때까지 나오지만 이천십구 년도에 납부한 거는 오 년치만 납부를 하면 끝나요. 벌금은 안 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미 그 전에 다 납부를 하셨기 때문에 이 집은 벌금 나오는 건 없어요.
채무자분께서 이미 납부를 하신 거예요?
다 한 거예요. 그걸 알고 입찰을 하셨던 겁니다. 면적이 넓지 않잖아요. 한 평이에요, 한 평. 대출 받을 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갖다 놓을 수 있으면 안에 공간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죠. 테이블이랑 의자 같은 거 두고 뭐 식사나 이런 거 하시겠죠. 좋네. 차별화 포인트는 있어야 됩니다. 가격이 똑같으면 남들이 없는 어떤 테라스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주면 당연히 내 걸 선택할 거거든요. 부동산에서도 밀어줄 거고, 그런 게 좀 필요합니다. 물건 볼 때도. 여기 이제 안방, 화장실까지 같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타일색이 좀 특이하긴 하네요. 약간 나무 패턴 같은 느낌도 있고. 어, 깨끗한 게 중요한 것이니까요. 여기도 샤시가 굉장히 큽니다. 창문을 열었을 때 통풍이라든지 이런 것도 잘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자녀들이 쓰는 공간, 책상이나 침대 정도 두면 아마 방이 이제 꽉 찰 것 같고, 여기는 확실히 좀 작긴 하네요. 거실이라든지 다른 방 두 개를 크게 뺨으로써 이건 좀 작습니다. 자, 화장실도 아까와 같은 타일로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화장실도 크진 않아서 샤워하다 보면 아무래도 물이 많이 튈 것 같습니다. 요거 하나 못 쓰더라도 여기에 좀 샤워 커튼 같은 걸 하나 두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있을 건 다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샴푸라든지 이런 거 둘 수 있는 공간. 간접등은 되게 좋다, 분위기가. 이렇게 이제 집을 살펴봤고요. 가장 중요한 낙찰받은 가격, 매도한 가격, 그 안에 들어간 비용들 한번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육생이 십이월 십구일 날 일억 칠천이백만 원의 낙찰을 받으셨고요. 삼 개월 뒤인 삼월 이십일 날 계약서를 쓰셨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이천에, 차익으로 보면 단순 차익은 오천만 원입니다. 이 안에 비용을 제외해야겠죠. 비용들이 뭐가 들어갔냐? 취등록세 법무비 삼백팔십만 원 들어갔고요. 대출 사 개월치에서 이백사십만 원, 이사비 안 들어갔습니다. 빈집이었다고 해요. 인테리어비는 삼백만 원, 복비, 중개 수수료 팔십만 원, 그렇게 해서 총 비용이 정확하게 천만 원이 나옵니다. 오천만 원 차익인데 전체 비용이 천만 원인 거예요. 매매 사업자로 매도를 하면 소득세가 나오게 되겠죠. 양도소득세 해서 매도 차익이 크니까 십오 퍼센트 정도로 하면은 한 오백만 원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비용 제외하고. 그래서 그거까지 하면은 약 천오백만 원 정도가 지출이 되죠. 방금 말씀드린 오백만 원은 돈 받고 나서 내는 거죠. 초기 비용은 아닙니다. 실수익은 약 사천만 원 정도가 통장에 남는 거고, 소득세까지 내면 삼천육백만 원 정도가 남게 되겠네요. 삼천육백만 원을 얼마 들여서 했는지가 중요하죠. 삼억을 들여서 했으면 의미가 없는 거고, 교육생은 투자금은 사천육백사십만 원이 들어왔습니다. 초기 투자가. 전화 드려가지고 한번 어떤 생각으로 낙찰을 받았고 기분은 어떠신지, 앞으로 계획 이런 것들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 들어왔습니다. 덕분에 너무 좋네요. 테라스 공간이 있던데 거기에 이제 위반건축에 해당되는 그 매수자분이 위반건축인 거 알고 이제 매수를 하신 거고, 벌금도 얼마 안 되죠 지금.
네, 맞아요. 네네. 십구 년도 이후에는 그 벌 이제 안 나온다 그래가지고 낙찰 받기 전에 이제 구청에다가 한번 확인했었거든요.
이미 다 납부를 한 상태구나. 네.
이행금 안 나온다고 해서 낙찰을 받은 거고, 그리고 매수자분도 알고 계시고 그거에 대해서 확인도 시켜드렸고, 덕분에 제가 받아가지고
와. 소감 어떠세요? 이렇게 또 계약까지 하셨고 이제 좀 있으면 돈을 받으시는데.
경장님한테 배우고 나서 한 거라 시작하자마자 바로 낙찰 받은 거예요.
제가 감사합니다. 첫 입찰이에요?
네, 첫 입찰이고 법원은 그때 저희 임장 체험 갔을 때 한번 가보고
네네네네. 이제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지금 입찰하고 계신가요?
아파트 쪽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 빌라로 이 정도 수익을 거두셨으면 사실 아파트로 이 정도 차익이 쉽진 않거든요. 경쟁이 치열하니까.
네네네.
매도가 수월한 건 아파트가 맞으니까 또 그런 점에선 강점이 있겠네요.
음,
일반 건축물도 해결을 하시고 지금 정리를 하셨으니까 이제 뭘 하든 잘 하실 겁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이제 문의 주시고요.
경장님 덕분에 제가 잘 배워가지고.
아, 화이팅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박수 쳐! 박수 쳐! 진짜 나는 수강생 덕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